경주로 900m 토요경마 제주의 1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 선두 안쪽에서 2번 일대왕자와 바깥쪽 9번 무한도전 빠른 출발로 9번 무한도전과 원율 기수가 선두에 나섭니다. 안쪽 2위권 2번 일대왕자, 10마인 2번 일대왕자와 바깥쪽 4번 행복덩어리, 외곽으로 7번 노을소리와 김다영 기수가 빠르게 3위권에 진입하면서 9번, 4번, 7번, 2번, 1번, 3번, 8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9번 무한도전과 2위권 노려나온 4번 행복덩어리 박성관 기수, 9번, 4번 두 마리의 접전입니다. 3위권에 5마리가 뭉쳐있고 다시 한번 안쪽에서는 2번 일대왕자가 기회를 노립니다. 선두 바깥쪽 4번 행복덩어리 16주 만에 출전, 데뷔전 준우승을 거뒀던 4번 행복덩어리 이번 경주 첫 승에 도전합니다. 안쪽 9번 무한도전 단독 2위권 밀려있고 4마신차 바깥쪽 2번 일대왕자가 3위권에서 바깥쪽 4번 박성관 기수의 행복덩어리가 선두입니다. 4번, 9번, 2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